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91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필리핀 대 바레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조던 클락슨이 소속팀의 부름을 받으면서 이번 아시안게임에서는 모습을 볼 수 없게 됐다. KBL에서 활약하고 있는 렌즈 아반도 역시 현재 팀에 합류해 있는 상태다. 하지만 직전에 있었던 월드컵에 참여했던 선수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 만큼 기대치는 여전히 남아있다. 문제는 팀 내 평균 연령인데 30세 이상 선수가 70%가 넘는다는 점이 변수다. 체력적인 부분에서는 큰 문제가 있을 수 있지만 경험적인 측면을 믿고 나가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이다. 그나마 1차전 상대가 바레인인 점은 필리핀에게 호재다. 같은 조의 요르단과 조 1위 싸움을 해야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첫 경기부터 확실하게 상대를 제압하면서 경기할 것으로 보인다. 우리나라와는 작년 아시안컵에서 한번 상대했던 팀이기도 하다. 그때 당시 있던 선수들이 대부분 출전하는 가운데 최근 파리올림픽 사전지역 예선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였다는 점이 눈길을 끌고 있다. 미국, 바레인의 이중 국적을 가지고 있는 데본 드웨인 치즘은 지난 8월 16일 인도네시아와의 경기에서 20득점 11리바운드 더블 마이너스 더블을 기록하며 팀 내 가장 핵심 선수라는 점을 다시 한번 증명하기도 했다. 이 예선에서 바레인은 사전 전승을 거두는 쾌거를 이루기도 했지만 첫 경기부터 강한 상대를 만나게 됐다. 귀화 선수 한 명의 차이가 크게 느껴질 수 있지만 전체적인 전력을 봤을 때 필리핀과 많은 차이를 보이고 있다. 필리핀의 압도적인 우세를 점친다. 지난 월드컵에서 팀 내 득점 1, 2위를 했던 조던 클락슨과 드와이트 라모스가 빠진 필리핀이다. 하지만 아시안게임 조별 예선 정도는 무난하게 통과할 수 있는 전력을 갖추고 있다. 이 둘을 대신해 스카티 탐슨, 로저 포고이가 있고 골밑에는 자페스 아길라가 버티고 있다. 이들 모두 월드컵에 참여했던 선수였던 만큼 아시안게임에서의 활약이 기대되는 선수들이다. 반면 바레인은 치즘만 보고 공격하는 패턴을 가지고 갈 확률이 매우 높다. 가드진에서도 실력 차이가 많이 나는 만큼 골밑까지 쉽게 뚫릴 것으로 보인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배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두 번째 경기 요르단 대 태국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론데 홀리스 마이너스 제퍼슨이 결국 아시안게임 엔트리까지 승선했다. 지난 월드컵에서의 활약도 대단했고 본인의 참여 의지 또한 높았다고 전해진다. 최근 요르단은 중국으로 들어와서 광동 서던 타이거스와의 연습 경기를 가진 것으로 알려져 있다. 결과까지는 확실히 알 수 없지만 지난 월드컵에서 보여준 요르단의 저력을 보면 이번 아시안게임에서 정상권을 노려봐도 될 정도다. 제퍼슨을 제외하면 골밑에는 아메드 알 드와이리가 있다. 지난 월드컵에서 평균 14.8득점으로 제퍼슨 다음 2위, 평균 리바운드 9.0, 평균 출전 시간도 33.4분으로 팀의 핵심적인 역할을 도맡아 했다. 지금의 전력이라면 필리핀보다도 더 우위에 있을 것으로 예상한다. 태국의 핵심 멤버들은 대부분이 귀화 선수다. 3년 전 우리나라와의 경기에서도 출전했던 타일러 램이 이번 대회에서 가장 주목해 볼 선수로 꼽힌다. 물론 팀이 8강 토너먼트로 올라갈 가능성이 희박하지만 램을 포함한 4명의 귀화 선수들이 어떻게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을지도 관전 포인트다. 하지만 이들 모두 빅 맨보다는 가드, 포워드의 포지션으로 경기를 임하기 때문에 골밑이 약할 것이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다. 태국 자국 선수들로 빅 맨을 꾸려야 하는데 요르단의 높이를 이길 가능성은 희박하다. 이 경기에서 가장 눈에 띌 선수는 바로 제퍼슨이다. 월드컵에서 미국을 상대로도 20득점을 넣으면서 앤서니 에드워즈 다음으로 많은 득점을 성공시켜 화제를 불러 일으키기도 했다. KBL 소속일 때는 태업 논란이 있기도 했지만 현재 요르단 대표팀에서는 에이스의 역할을 맡고 있다. 네, 외곽에 모두 장점이 있고 골밑에 드와이리가 버티고 있기 때문에 요르단의 폭발력 있는 득점을 볼 수 있는 경기다. 태국은 귀화 선수들이 많지만 완벽한 팀을 이루기에는 다소 어려움이 있다. 요르단의 압승을 예상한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세 번째 경기 일본 대 카타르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농구 월드컵에서 기적을 보여준 일본 대표팀이지만 이번 아시안게임에서는 이 선수들을 모두 볼 수 없다. 12명의 엔트리가 모두 바뀌었고 심지어 우리나라와 치렀던 친선 경기에서 출전했던 선수도 한 명도 없다. 전부 일본 B리그에서 뛰고 있는 유망주 자원들이 주를 이루고 있다. 이 중에서 가장 눈에 띄는 선수는 2005년생 카와시마 유토다. 현재 호주 B 아카데미에 소속되어 있는 빅 맨 자원으로 이번 아시안게임에서 능력치를 확인해 볼 수 있다. 여기에 일본은 대체적으로 가드와 포워드를 중심으로 끌고 가는 팀이기 때문에 외곽에서도 장점을 보일 것이다.
우리와 같은 C조에 편성된 국가 가운데 최하위를 할 것으로 예상되는 팀이다. 일본의 카와시마가 가장 어린 선수지만 카타르에는 2008년생 압둘라 무사가 있다. 이 선수의 출전 여부는 불투명하지만 카타르 엔트리에 있는 선수들이 모두 어린 편이다. 그만큼 체력적으로는 강점을 가지고 있겠지만 경험적인 차원에서는 확실하게 밀릴 수밖에 없다. 제출한 엔트리에 있는 선수들 가운데 빅맨이 거의 없다는 점도 볼 수 있다. 빠른 농구를 지향할 것으로 보이지만 일본에게 실력 차이로 많이 밀릴 것으로 예상한다. 아직 기준점이 나오지는 않았지만 양 팀 엔트리에 있는 선수들이 모두 어리기 때문에 대량 득점까지는 나오지 않을 경기다. 물론 일본 선수들은 프로 선수들이 많다는 점이 변수가 될 수 있다. 하지만 농구 월드컵 때와는 달리 선수 엔트리의 변화가 많다. 이들의 패스 워크가 어떻게 이뤄질지는 장담할 수 없지만 카타르 선수 명단을 확인했을 때 밀릴 구석은 전혀 보이지 않는다. 저득점 양상의 경기가 펼쳐질 것으로 보이지만 일본의 압승을 예상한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네 번째 경기 대한민국 대 인도네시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이번 엔트리에서 볼 수 있던 점은 세대 교체다. 물론 베테랑 선수들이 남아있기는 하지만 젊은 선수들도 대거 포진되어 있다는 점이 포인트다. 허훈, 이정현 등의 젊은 포인트가드돌과 포워드 라인의 문정현, 빅맨 하윤기까지 포지션별로 배치가 되어 있는 것이 긍정적이다. 지난 7월 일본과의 평가전 2차전에서 외곽 수비가 다소 불안한 측면도 있었지만 그만큼 득점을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선수들도 많다. 주전 슈터로 출전이 예상되는 전성현이 그 선수다. KBL에서도 3점 슛에 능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 국제 무대에서도 통할 수 있을지가 이번 경기에서 봐야 하는 관전 포인트 중에 하나다. 골밑에서는 라건아와 하윤기의 조화도 같이 볼 수 있을 것이다. 인도네시아는 최근 파리 올림픽 사전지역 예선에서 2승 3패를 기록한 것이 공식적으로 마지막 국제 무대였다. 이번 대회에서는 KBL에도 몸 담았던 레스터 프로스퍼가 빠져 있지만 또 다른 귀화 선수인 제롬 앤서니 빈 주니어가 이름을 올리고 있다. 하지만 다른 쪽에서는 확실히 대한민국 대표팀에 비해 전력이 많이 떨어진다. 팀 내에서도 203cm가 가장 큰 키일 정도로 골밑에서도 열세에 처할 것으로 보인다. 가드가 많이 들어와 있다는 것이 특징이지만 이 역시도 확실하게 공격 루트를 만들어 나갈지도 의문이다. 이번 대표팀에서 딱히 약점을 보여줄 수 있는 포지션을 찾기가 힘들 정도다.
기존의 문성곤과 송교창이 이름을 올렸지만 양홍석과 변준형이 대체 발탁됐다. 특히 변준형의 가세로 한번 자리를 맡을 선수들이 많아졌다. 변준형이 두 번 역할까지도 수행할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허훈 마이너스 변준형으로 스타팅 라인업을 꾸려도 될 정도다. 추가로 전성현까지 들어간다면 외곽 슛은 완벽해진다. 이번 대회에서 금메달을 목표로 하고 나온 만큼 1차전은 가볍게 승리할 것으로 예상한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다섯 번째 경기 홍콩 대 대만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레바논이 아시안게임 불참을 선언하면서 그 자리에 참여하게 되는 홍콩이다. 이번 대회에 참가한 16개국 가운데 최하위 전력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다. 하지만 지난 자카르타 마이너스 팔렘방 아시안게임에도 참여했던 선수가 많고 그 중에서도 베테랑인 레이드 덩컨 오버백이 참여한 것도 눈에 띈다. 하지만 전체적인 엔트리를 봤을 때 빅 맨 부족 현상이 가장 걸림돌이다. 7명의 가드로 팀을 꾸린 만큼 외곽에서는 장점이 있겠지만 골밑에서 밀리는 경우를 많이 볼 것이다. 대만은 최근 윌리엄 존스컵에서도 선보인 적이 있는 팀이다. 자국 리그와 중국에서 뛰고 있는 선수들이 대거 엔트리를 이루고 있고 귀화 선수인 윌리엄 아르티노까지 참여했다. 조 편성을 봤을 때 중국에 이어 조 2위로 8강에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홍콩에는 가드진이 많다면 대만은 균등하게 4명씩 포지션을 배치해놨다. 그만큼 유기적인 플레이가 많이 나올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 조별 예선 첫 경기는 순조롭게 마칠 것으로 예상한다. 전력에서 많은 차이를 보이는 양 팀이다. 이번 대회에 앞서서 이미 미니 국제대회를 거치고 온 대만 대표팀이기 때문에 팀워크에도 큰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인다. 아르티노와 오버백의 골밑 싸움이 많이 나올 것으로 보이지만 신장에서 아르티노가 5cm 이상 차이가 난다. 리바운드 싸움에서 우위를 가져갈 것으로 보인다. 여기에 포워드까지 확실히 뒷받침하고 있어 세컨 리바운드도 순조롭게 따낼 것이다. 전체적으로 엔트리의 밸런스가 좋은 대만의 승리를 예상하고 다득점 경기가 나올 것으로 보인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